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팔십 엔, 단 한눈에 당신의 시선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프리미엄 세단이 아니라 럭셔리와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는 미래형 모델입니다. 도로 위에서 지팔십 엔을 마주하는 순간 그 존재감은 단연 압도적입니다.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역동적인 우아함 위 철학이 한층 더 세련되게 진화했죠. 외관부터 살펴보면 새로운 지팔십 엔은 전면부에 대형 crest 그릴을 장착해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그릴 내부의 패턴은 다이아몬드 모티프로 재구성되어 빛의 각도에 따라 입체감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두 줄의 시그니처 엘이디 헤드램프는 지팔십 시리즈의 상징이자 진보된 디자인 디엔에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측면은 유려한 roofline과 긴 휠베이스 덕분에 쿠페 같은 실루엣을 자랑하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극대화했습니다. 후면부는 얇고 세련된 엘이디 리어램프와 숨겨진 머플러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깔끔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차체의 볼륨감을 더욱 강조하며 고급스러운 실버와 블랙 투톤 마감이 프리미엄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지팔십 엔 이 완전히 새 차원으로 도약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터보 브이식스 엔진은 삼백팔십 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제로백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오 초대입니다. 정숙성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잡기 위해 제네시스는 최신 전자식 서스펜션과 노면 반응형 댐핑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덕분에 고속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코너링 시에도 무게중심이 완벽히 유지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토크를 정밀하게 분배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브이 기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연비 효율을 크게 개선했으며 도심 주행 시에는 부드럽고 조용한 하이브리드 모드로 전환되어 진정한 프리미엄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지팔십 엔 위 진짜 가치는 여기서부터 드러납니다. 도어를 닫는 순간 외부의 소음은 완벽히 차단되고 고급 가죽과 나무, 메탈의 조화로운 향기가 감각을 자극합니다. 새로운 인테리어 컨셉은 젠 미니멀리즘으로 불필요한 요소를 최소화하면서도 감성적인 여백을 살렸습니다. 이십칠 인치 오엘이디 통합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이어주며 에이알 내비게이션과 제네시스 전용 인공지능 비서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중앙 콘솔에는 차세대 터치 다이얼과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하고 육십사 색 ambient light는 운전자의 기분에 따라 변합니다. 시트는 에르고 모션 기술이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최고급 나파 가죽과 천연 우드 트림이 결합되어 마치 고급 요트에 앉은 듯한 감각을 줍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을 갖춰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또한 뒷좌석 탑승자 전용 십이, 삼 인치 듀얼 스크린이 장착되어 영화 감상이나 회의 참여도 가능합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지팔공 엔에 한국적 미학을 담은 디테일을 추가했는데 실내 조명 패턴이나 패브릭 질감에서도 고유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자율주행 삼 단계 수준의 제네시스 스마트 드라이브가 적용되어 고속도로 및 도심에서 부분적인 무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운전자 주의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안전 면에서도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새로운 오티에이, Over the Air 기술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차량 성능이나 인터페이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됩니다. 가격은 트림별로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기본형은 약 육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에이더블유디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팔천오백만 원대를 형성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칠천이백만 원 수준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선택 가능한 맞춤형 인테리어 옵션과 컬러 패키지에 따라 가격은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메르세데스 E클래스, BMW 다섯 시리즈, 아우디 에이식스 등이 있지만 지팔공 엔은 한국적 정서와 첨단 기술, 그리고 정숙성을 모두 담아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특히 독일 삼 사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과 유지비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팔공 엔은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좋은 차를 넘어 뛰어난 경험을 제공하는 자동차, 그것이 바로 지팔공 엔입니다. 당신이 도로 위에서 느낄 수 있는 가장 조용하고 강력한 존재감, 그것이 바로 제네시스의 새로운 이름입니다.